우리 경건의 말씀 호세아 이 장 이 절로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은 한 아내가 간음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표현은 정말 무거운 표현입니다. 간음하는 어머니에게서는 그만 그 간음하는 악행을 하는 자녀들이 태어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편안히 살 수 있게 안착이 되었고 또 온 유다를 정말 그들이 흩어져서 거주하게 되었는데 살만하니까는 이제 또 세상을 향하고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의 그 성향을 쫓아가고 그 풍습대로 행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영혼이 병들었을 때, 하나님을 멀리했을 때 일어나는 증세가 있습니다. 본인은 그렇지 않다고 하지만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고, 즉 하나님이 아닌 것에 우리가 모든 것을 집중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날이 와도, 안식일이 되어도, 하나님의 절기가 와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하는 그러한 계절이 와도 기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날을 정말 기쁜 마음으로 기다립니까? 주님의 날, 주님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정말 우리는 기쁘게 소망합니까? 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우리가 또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고 이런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 기쁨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아무것도 느끼지를 못합니까? 그리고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수확을 하고 곡식과 열매를 얻었는데 그 열매가 거칠어져서, 즉 이 표현은 우리가 수고하고 얻어진 것들이 정말 가치를 상실해서 들짐승의 먹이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가족을 위해서 또 우리 주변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준비했던 것들이 이상하게 다른 쪽으로 다 아, 휩쓸려서 그만 사라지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마지막 특징은 그렇게 우리가 세상을 쫓은 그 시간대로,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한 그 날짜대로 우리는 고통과 어려움에서 헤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벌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쫓아간 만큼 돌아오는 데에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빨려 들어간 만큼 우리는 그렇게 예, 많이 망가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징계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리고 하나님을 멀리 떨었으나 하나님의 징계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를 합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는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도 우리의 회복의 근원이 됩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